안녕하세요. Dr. Seolreim의 강정호 원장입니다. 날씨가 더워지니까 피지량이 정말 많이 증가했죠. 그쵸? 사실 이 피지라는 게 물론 너무 많이 나면은 모공도 넓어지게 하고 모공도 막아서 여드름도 생기게 하고, 맞아요. 그런 것들이 굉장히 불편하긴 하지만 사실 그 피지 자체는 되게 우리 몸에서 피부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. 아무래도 보습막을 형성을 해서 수분이 날아가는 것도 막아주고, 그럼으로 인해서 잔주름도 좀 덜 생기고 노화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고, 그 피지에 의해 가지고 항바이러스 역할, 항곰팡이 역할도 하기 때문에 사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피지이기도 합니다. 근데 이제 너무 피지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좀 지저분해 보이고 모공도 너무 두드러지니까 좀 약간 자신감이 떨어지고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피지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는 20대 때 저도 피지가 많았어요. 피지가 많았었고 저도 기름종이를 이용해서 피지를 약간 좀 닦아냈었는데, 제가 아주 20대 초반에는 종이 기름종이밖에 없었어요. 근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필름형의 기름종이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정말 약간 필름형 기름종이 약간 센세이션을 했어요. 왜냐하면 한번 딱 눌러서 닦아내면은 정말 기름이 얼마나 나왔는가 눈에 보이기도 하고 거의 약간 혁명에 가깝다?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거든요. 근데 이런 필름형 기름종이 같은 경우는 원유를 이용해서 폴리프로필렌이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약간 좀 흡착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예민한 피부를 가졌거나 피부염이 있거나 여드름이 잘 나는 피부라면은 오히려 필름보다는 종이형 기름종이를 이용해서 피지를 닦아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 사람들은 이게 약간 좀 기름종이를 쓰는 게 불편해서 그냥 약간 파우더를 바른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 피지 자체가 굉장히 끈적거리고 약간 지방 성분이잖아요. 그래서 온갖 약간 좀 찌꺼기, 먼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흡착하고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덧바르면 아무래도 피부 상태가 더 악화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한 번 정도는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파우더를 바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남자분들이 여성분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호르몬 때문에, 남성 호르몬 때문에 피지량이 거의 2배 정도 많거든요. 그래서 남성분들도 피지를 좀 내가 좀 정리를 하고 싶을 때 기름종이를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저는 필름형을 타입을 준비를 했고요. 정말 잘 보이기 때문에 종이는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1번 가볍게 붙여둔다. 2번 꾹꾹 누르면서 기름을 닦아준다. 3번 강하게 슥슥슥슥 문질러서 기름을 제거한다. 어떤 게 정답일까요? 2번 가볍게 누르듯이 피지를 제거해 주시면 닦입니다. 근데 우리가 이 기름종이를 얼마나 자주 사용할 것인가, 이것도 되게 궁금하잖아요. 그쵸? 너무 자주 사용하면은 피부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3, 4시간에 한 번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피지 정리를 좀 한번 하고 나서 여전히 내가 좀 피지가 좀 있는 부분, 잘 생기는 부분이 좀 신경이 쓰인다라고 하면은 여기 파우더를 이용해서 고민되는 부위만 살짝살짝 발라주시면 됩니다. 젊은 친구들은 이거를 막 이렇게 바른다고 하던데 너무 부드러운가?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얼굴 괜찮나요? 근데 내가 이렇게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화장이 너무 많이 무너지고 유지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을 치료할 때 주로 병원에서 쓰는 것들이 먹는 약이라든지 피지샘을 줄여주는 그런 레이저 시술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약간 피지량을 줄여주는 게 뭐 이소티논 계열의 그런 약제도 있긴 하긴 하지만 이소티논이 아무래도 부작용이 있잖아요. 뭐 기형아도 유발하기도 하고 우울증을 유발하기도 하고 탈모가 생기기도 하고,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나는 먹는 게 너무 싫어요, 거부감을 일으키는 분들도 꽤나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병원에서 알레그로 레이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알레그로 레이저는 1450 나노미터 파장대를 가진 장비인데요. 이 지방을 따라서 에너지가 흐르는 장비거든요. 그래서 지방을 따라서 에너지가 흘러가서 그 에너지에 열적 자극을 줘서 약간 그 부분을 수축시켜주는 방법입니다. 알레그로 레이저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 그러거든요. 막 약간 좀 쩌릿쩌릿한 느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왜냐하면 진피층까지 에너지가 흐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들고, 에너지가 흐르면서 그 부위를 다 동시에 수축을 시켜주기 때문에 피지를 줄이는 효과, 그리고 모공을 조여주는 효과가 더불어서 있습니다. 알레그로 시술 자체는 이렇게 막 rubbing을 하면서 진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각질증이 일어나서 약간 군더더기 있는 피부, 그런 부분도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시술한 후에 톤까지 맑아지는 일석이조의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피지가 많은데 좀 약간 관리하는 것도 너무 귀찮고, 그리고 나는 좀 한 달에 한두 번씩 좀 피부 관리를 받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실 때 지금 시즌에 정말 잘 어울리는 시술이 알레그로 레이저 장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피지 관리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거든요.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